깐돌이, 거기 좀, 거기 붙어있는 고기 좀만 형 좀 좀만 줘라. 어, 좀만 줘. 싫어? 아이고, 욕심쟁이 깐돌이. 거기 붙어있는, 뼈에 붙어있는 어? 고기 좀만 달라니까. 이렇게 맛나게 먹을 거면서 저기 있어요. 내팽개쳐 있는 거 형이 갖고 와서 다시 어? 네 입에다 물어줬잖아 임마. 아이고 깐돌이 요거. 아이고 먹개비냐. 지금 먹개비 모드로 띠리띠 했냐. 아이고 살벌하다 야. 뼈 씹는 소리. <laughs> 아이고 깐돌이 요거. 아이고 깐돌이 팔자 좋네. 어? <laughs> 누워가지고 아주 <laughs> 간식도. 저 간식은 순복이가 아주 기가 막히게 먹는데 제대로 팍팍 뜯어먹어서. 어, 니 삐양새 순복이. 순복이 보러 한번 가야 되는데 깐돌이 요거 목줄이 없으니까 요거. 아이고 깐돌이. 아이고 살벌하다 살벌해. 음. 어, 뭐냐 유에프오 요거요. 깐돌이 이거 유에프오. 깐돌이 유에프오 뿅. 유에프오 깐돌이. 맛있냐? 먹으란 소리도 없고. 아이고 깐돌이 요것도 문화견이 되긴 틀렸다 너도. 깐돌이 일로 와요. 유에프오 놀이 하자. 어? 유에프오 싫어? 깐돌이 유에프오 놀이 안 해?
어, 유에프오. 형이 이거 유에프오처럼 던지면 이거 물어와. 일로와. 깐돌이 물어올 거야 안 물어올 거야? 물어와. 깐돌이 뿅. 아이, 물어와야지 마. 안 되겠다. 그러면 깐돌이 요거 강남스타일 말춤 한번 춰야겠다. 일로와요. 말 줘요. 아이고 새끼 요거 힘주는 거 봐요. 응? 말, 말 줘요. 한쪽 발도. 말춤 한번 추게요. 안 되겠다. 아이고 잠깐 핸드폰 놔두고. 아이고 새끼 일로와. 응? 그렇게 추기 싫으냐? 응? 응? 강남스타일 말춤 한번 추자니까 요거 깐돌이 요거. 그럼 요거라도 물어와요. 물어와요. 유에프오 밖으로 <laughs> 물어오라고 새끼야. 아이고 요거 깐돌이 요거. 아이고 깐돌이 요거 어떡할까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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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봉꾼 기질에 요거 파이터 기질에 아주 아주. 아이고 우리 깐돌이 요거. 예. 아이고 사고 치지 말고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지 뭐. 남봉꾼이 됐든 파이터 기질이 됐든 남들한테 피해 안 주고. 근데 두 가지 하, 하다 보면 피해를 안 줄 수가 없. 예. 아무튼 깐돌이 행복하게 사세요 오늘도. 아이고 좋아요. <laughs> 깐돌. 아이고 깐돌이. 야, 순복이랑 복순이랑 <laughs> 남순이는 한 번도 못 봤을 거 아니야.